말씀 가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 한번 다시 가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이제 십일월 감사의 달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는 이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항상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이 십육 절에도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기에 항상 기뻐하라는 이 말씀은 조건이 좋을 때나 또 조건이 안 좋을 때에도 기뻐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대부분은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답은 아는데 아직 실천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그, 이 말씀은 알고 있는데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아는 것이 삶이 되는 것, 아는 것을 행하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항상 기뻐하라, 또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세 가지를 한번 먼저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예, 조건이 좋든지 안 좋든지 이 말씀이 한번 삶이 되도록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가 답만 가지지 않고 말씀이 삶이 되어야 말씀의 역사가 있습니다. 말씀의 은혜가 되고 말씀의 열매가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 죽은 믿음이라고 했기 때문에 말씀대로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예, 답만 가지지 말고 삶이 되게 해보십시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한번 말씀 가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입니다. 같이 갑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바울은 감옥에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아픈 일들이 있고 또 슬픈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시간이 지속이 되게 되면 또 우울증에 걸리게 되고 또 신앙생활에 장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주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쪽으로 이렇게 체인지 되도록 해야 됩니다. 슬프고 우울한 시간들을 오래 가지게 되면 영적인 영향을 주니까 바로 주 안에서 기뻐하고 또 감사하는 쪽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이게 쉽지 않거든요. 이게 하다가 나중에 쉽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내가 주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할까 그러면서 기뻐하려고 하고 예수님 안에서 감사하려고 하는 쪽으로 이렇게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저는 제가 이번 주에 어, 두 시에서 세 시 사이에 잠이 이렇게 깨더라고요. 네. 잠이 깨면, 한번 이렇게 잠이 깨면 또 잠이 잘 안 들어서 그러면 제가 일어납니다. 일어나가지고 아, 하나님께서 기도하라나 보다. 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 보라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제가 일어나서 기도하고 또 말씀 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문제가 되질 않더라고요. 네. 이렇게 또 깨워주신 거 감사하고 깨워주셔서 참 하나님께 기뻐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으면 우리도 이만한 것도 감사, 또 합력해서 선을 이룰 것이니 감사, 이렇게 하면서 주 안에서 여러분 기뻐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예, 이거를 반드시 주 안에서 기뻐하는 쪽으로 매듭을 지어야 됩니다. 이게 풀리지 않고 쌓여두면 나중에 신앙에 장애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반응하면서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 이것이 생활 예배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예배입니다. 생활 예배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받으시고 또 하나님이 그 믿음대로 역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안에서는 어떠한 일을 만나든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예수님 안에서는 어떠한 일을 만나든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쪽으로 또 매듭을 지어야 됩니다. 이 안에서 풀어지지 않을 것이 없습니다. 만일 풀어지지 않으면 원망이 되고 또 불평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우리의 신앙을 쌓아두면 안 됩니다. 혹시 힘든 일이 있고 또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순간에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 안에서 기뻐하고 또 감사하는 쪽으로 그렇게 가야 돼요. 예수님도 이렇게 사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삼 절 같이 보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여기 삼 절에 보시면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예수님도 이렇게 이런 환경에서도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도 부끄러움도 참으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우리가 시간이 가고 또 나이가 들면 죄와 또 성숙하지 못하게 행했던 그러한 것들이 하나하나 생각이 나면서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죄로부터, 우리의 그 연약함으로부터 우리에게 자유롭게 하고 위로와 소망을 주는 것은, 위로와 소망을 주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를, 우리의 연약함을 감추어주고 그것을 위로해주고 오히려 소망이 되게 하는 것은 세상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한번 시편과 또 미가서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백삼 편 십이 절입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동에서 서에서 먼 것 같이 멀리 옮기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우리 그러한 것에 눌려 있으면 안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미가서 칠 장 십구 절입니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셨다는 겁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가 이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또 연약함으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주님 안에서 여러분들 무슨 일을 만나도 기쁨으로 감사로 매듭을 짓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말씀 안에서 기뻐해야 됩니다. 말씀 안에서. 전도서는 솔로몬이 노년에 기록한 말씀인데 그는 솔로몬은 삼천 개의 잠언과 천다섯 개의 노래를 지었고 그리고 부귀 영화를 솔로몬처럼 가진 사람이 없습니다. 그 솔로몬이 인생 말년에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전도서 구 장 구 절입니다. 같이 갑니다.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게 평생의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자, 세상의 모든 부분들은 여러분 헛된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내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이것이 내가 평생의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입니다. 말씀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가족들과 함께 기뻐하면서 보내는 것보다 더 복된 것이 없다는 겁니다.
다른 것은 다 헛되고 예수님 안에서 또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기도하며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축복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삼 절 같이 갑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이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지금 이런 가정이라면, 지금 이런 모습으로 여러분의 가정이 세워져 가고 있다면 큰 욕심내지 말고 우리가 먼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러한 삶을 계속해서 영위할 수가 있습니다. 물질에 쫓기고 신앙만 있으면 뭐해, 예배만 드리면 뭐해, 그러면서 세상 것에 욕심을 내게 되면 진짜 귀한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여러분이 이러한 가정을 지금 소망하고 있다면 이것이 우선적으로 여러분의 가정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이게 먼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여러분 힘쓰십시오. 이것을 뒤로 하고 다른 것으로 기쁨이 대체되지 않도록 여러분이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진짜 본질은 놓치고 다른 것으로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면 여러분 믿음의 본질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말씀 안에서 기뻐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해야 됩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대로 따르려고 해야 됩니다. 민수기 십사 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광야 교회의 모습이 나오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열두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정탐꾼으로 보냅니다. 정탐한 사람들이 돌아와서 보고를 하는데 열 명의 정탐꾼들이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은 거인들이 많고 키가 크고 장대하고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와 같아서 그곳에 들어가면 우리는 살아남지 못하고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동안에 많은 어려움도 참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희망을 놓치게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도 아론도 하나님도 원망하게 됩니다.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서 그 땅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그 땅에는 거인들도 있고 아낙 자손들도 있고 네피림 족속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들어가게 하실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기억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야 될 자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야 될 자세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순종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야 될 자세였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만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했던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한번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은 온전히 하나님을 따랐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듯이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기뻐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해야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뻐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그냥 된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창세전에 예정하시고 택하셔서 부르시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 이게 우연하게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살다가 낙심이 오고 또 불안한 일을 만날 때에도 그 안에 하나님의 무슨 선한 뜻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앞에 있는 기쁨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그 환경을 극복하고 돌파해 나가야 됩니다. 한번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보겠습니다. 같이 갑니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내 속에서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당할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그리고 작은 것에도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큰 사이즈만 보고 성공했다, 복받았다 이렇게 하지만 예수님은 작은 것에 충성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같이 갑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예, 이 작은 것 속에는 저와 여러분이 아직 살아있는 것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누가 뭐라고 뭐라고 해도, 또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고 뭐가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아직 우리가 살아있는 것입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기쁘게 반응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내가 구원받고 우리 가정이 구원받고 그리고 우리가 살아있고 이러한 것을 우리가 보면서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믿음으로 충성스럽게 반응하면서 기쁨으로 반응하면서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사람은 결국 너도 죽고 그리고 나도 죽고 그리고 다 놓고 갑니다. 다 놓고 갑니다. 아무리 부자라도 마지막은 환자복입니다. 우리가 목숨 걸고 있는 물질도 명예도 외모도 다 소용없을 때가 옵니다. 죽은 다음에는 여러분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같이 가겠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예. 제가 군대 강원도에서 근무할 때 이웅평 대위가 전투기를 몰고 우리 귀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민방위 본부에서는 실제 상황이라고 그러면서 전쟁 중이라고 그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아 이제 전쟁이 일어났구나. 어, 제가 그 육군으로 있으니까 아 이제 죽을 수도 있겠구나. 예, 그러면서 제 마음에 내가 하나님 앞에 가면 하나님이 나를 뭐라고 하시지? 이게 생각이 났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그러면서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가 그냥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현재 살아있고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것. 네. 그래서 우리는 이 작은 것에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얼마든지 반응할 수 있습니다. 다른 것은 우리가 할 수 있지만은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거, 다 같은 것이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거, 이거 감사, 감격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사실 많거든요. 우리의 믿음의 결국은 사실은 구원입니다. 한번 말씀 구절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 같이 갑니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받음이다. 예. 큰 일도 작은 것에서 항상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그 예수님을 보잘것없는 한 가정에 맡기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말구유에 거기에서 태어나십니다. 그러니까 아주 보잘것없이 아주 작게 그러면서 우리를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가 거기에서 시작이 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도 작은 도시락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 성이 무너지는 것도 여리고 성을 한 바퀴씩 매일 도는 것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그것도 조각돌을, 물맷돌을 자그마하게 하나하나 줍는 것, 거기 줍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었고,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도 마르다가 예수님께 요청하는 그 작은 요청에서부터 시작되어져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작은 것에도 기뻐하고 감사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 거기에 기적 같은 하나님의 역사도 지금도 일어납니다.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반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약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기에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의 약한 부분들, 나의 부족한 부분들, 그 부족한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그 약함과 나약함을 통해서 더 귀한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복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내세우기보다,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 우리를 자랑하기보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만 우리가 자랑하면서 날마다 우리의 약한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그 약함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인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부터 같이 갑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세상은 작고 또 약한 것을 무시하고 또 큰 자가 되라고 늘 유혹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을 재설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가 살려고 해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가시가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약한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도 은혜입니다. 바울 사도가 누굽니까? 바울 사도가 어떤 사람입니까? 그런데 이 바울 사도에게도 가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 사도는 그 가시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같이 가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예. 바울에게 가시가 있었는데 기도하고 또 믿음으로 살고 선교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에게도 가시가 있었는데 교만하지 않게 하려고 하나님이 그에게 그거를 가시를 주셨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바울이 안질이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간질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 가지 그러한 부분이 있지만은 그러나 어떻든 안질이든 간질이든 여러분 선교하는데 장애가 될 수 있는데 그런데 바울은 그것 때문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거, 또 아픈 거, 약한 거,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 이것도 은혜입니다. 지금의 모든 일은 과정이지 끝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살면서 만나는 모든 일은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룰 것이기 때문에 무슨 일을 만나도 우리는 절망하지 말고 믿음 안에서 우리가 기쁨과 감사로 그거를 극복해야 됩니다. 말씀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두 번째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기뻐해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기뻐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기뻐하기 위해서는 기도가 뒷받침돼야 됩니다. 기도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알기는 아는데 이게 실천이 안 됩니다. 그런데 기도하면 신기하게 기쁨이 회복이 되고 감사가 회복이 됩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하게 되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고 그리고 기쁨과 감사가 회복되어져서 다시 우리가 믿음의 패턴을 되찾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마지막 말씀인데 같이 갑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우리의 생활 전반에 모든 부분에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구해서 여러분의 생활 전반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십시오. 기도하지 않는 것은 기도해도 소용없다는 그런 마음의 어떤 밑바탕에 이런 마음이 깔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도 기도해야 된다. 기도하면 된다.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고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살다 보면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내가 원하는 때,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되지 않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므로 조금 여유 있게 시간을 좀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시간을 가지면서 그 안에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까지 일이 안 되었어도, 지금까지 도전했는데 일이 안 되었어도 하나님이 오늘 저녁에 만져주시면 내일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바라봐야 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 일을 하나님이 하신다면 사람에게 목매지 말고 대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사람이나 물질을 따라가면서 거기에 목매이기보다 하나님께 목매야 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걸 잃은 그날에도 나는 주를 떠나지 않았네. 침묵 속에서 무너져도 주의 이름만 부르짖었네. 전주 없이 닥친 시련이 내 영혼을 흔들어도 주신 이도 거두신 이도 오직 주 한 분이시기에 마침내 주의 손이 다시 날 일으키시네. 깊은 눈물의 밭에서 은혜가 꽃피네. 내 고통의 끝에 주의 얼굴을 보았네. 처음보다 더 복된 삶 주의 손 안에 있네.